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크리스탈 신소재 차트 분석합니다. 아, 이름은 너무 예쁘네요. 크리스탈 신소재. 뭐하는 회사인가 봤더니 동사는 해외 상장을 목적으로 이천십이 년 이월 케이만에 설립된 비금융 지주회사 차이나크리스탈신소재홀딩스를 설립하였음. 네, 뭐 중국 관련 회사인가 봐요. 주요 자회사이자 실질 영업 자회사인 장인유자주광운모유한공사는 합성운모플레이크, 합성운모파우더, 내화운모테이프, 그래핀 및 진주광택 안료의 생산 및 판매업을 수행. 어쩌고저쩌고 그러네요. 어, 참 뭐, 뭐 크리스탈하고 관련이 있나 봐요. 운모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증가 오 점 육 퍼센트, 영업이익도 증가 했네요. 음, 재무제표 볼까요? 음, 연결 기준으로 보라니까. 재무제표 이렇게 좋은데 분기 볼까요? 어, 분기, 요, 작년 십이월은 좀 안 좋았지만 다시 삼월 달은 회복했네요. 근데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좋죠? 왜 안 좋을까요? 그걸 뭐 모르죠. 뭐. 대주주가 다이 주옹 쫑퀴? 아무튼 중국 사람이네요. 십팔 점 육이 퍼센트. 대주주 지분이 생각보다 높, 낮네요. 보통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아, 적당하다고 보는데. 차이나 운모 산업홀딩스. 도대체 그 어디에 들어가는 운모라는 건지. 음, 봅시다. 어, 참 이 주식이 너무 드라마틱합니다. 여기도 쌍봉이죠. 쌍봉. 월봉 보니까. 헤드앤숄더네요. 예, 고점. 예, 여기 머리, 어깨, 어깨. 그리고 나서 뭐 사정없이 어떻게 오천 원까지 갔던 주식이 천백 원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까? 여기 시가가 구백사십일 원. 원래 구백사십일 원이었던 주식인데, 어, 지금 천백구십일 원. 거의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고 있죠. 지금도 이렇게 보면 오선이 보면 아래로 꺾여 있어요. 지금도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오선은 꺾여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캔들도 오선 아래에 있죠. 좀 더 횡보가 필요해 보입니다. 음, 보세요. 음, 저는 뭐 차트 가르치니까 쌍봉이 엄밀히 말하면 쌍봉. 거의 쌍봉 만들고 내려옵니다. 우, 여기 어이구, 에, 후파동 하나 여기 좋네요. 후파동. 예. 개미꼬시기. 예. 또 여기서 올라타면 안 되죠. 쫙 이십 선 아래로 내려옵니다. 여기 어, 제가 그랬죠. 이격 밀집 구간이 요, 그러니까 오선하고 이십 선하고 딱 붙는 구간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여기가 저항일 수도 있다고요. 이십 선이 오선을 이렇게 딱 눌러요. 그러면서 내려와요. 지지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저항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대응해야 돼요. 여기 아래로 내려버리면 그냥 미련 갖지 말고 손절을 해버려야 돼요. 지금 여기서 손절을 안 했기 때문에 어때요? 지금 거의 뭐야, 일 년, 일 년 가까이 정신적 고통에 피폐, 고통에 그냥 찌들어갖고 피폐해지죠. 지금도 저기 그 네이버 주식 카페 가면은 저한테 요 크리스탈 신소재 차트 분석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미 손절하기엔 늦었죠. 왜냐하면 구백사십일 원, 뭐 천 원대로 거의 내려앉았으니까 이제 와서 손절하는 건 늦었고요. 지금은 어, 글쎄 이 주식이 보니까 재무제표가 이게 맞다면 중국인들은 하도 많이 속인다고 하는데 맞다면 지금은 모아가는 자리로 보입니다. 음, 근데 어디에 쓰이는 크리스탈 신소재인지 음, 공업용이겠죠. 공업용. 아무튼 지금은 예, 손절하기엔 늦었고 모아가는 자리다. 다시 주가가 원래의 자리로 돌아와 줬습니다. 원, 예, 주가가 오를 때는 이렇게 어, 세수대야 아니면 밥그릇 아니면 바구니 형태로 오르니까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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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요, 예, 수평선 이탈하지 않으면 결국 상방으로 갑니다. 예, 지금부터는 모아가는 자리입니다. 예, 꼭 그 개미들 특징이 꼭 여기서 모아가죠. 여기서. 이 주식 좋대요. 너무 좋대요. 이렇게 모아간다면 어떻게 돼요? 돈이 완전히 녹아버렸죠. 오 분의 일이요. 여기서 모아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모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오선이 이렇게 촥 올라갈 때 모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와서 횡보할 때 모아. 저점에서. 지금은 모아가는 구간입니다. 이상입니다.